와, 이 릴에 대한 질문이 또 엄청나게 많아요. 두 대를 쓰잖아요. 거치용 한 대에는 전동릴을 권장해드리고요. 한 대 액션용은 수심 체크릴을 권장해드립니다. 이건 또 매년 하는 질문인데 그럼 다른 릴은 안 되나요? 이제 여러분 또 이 수심 체크릴을 사야 된다고 하니까 막 속이 타는 거죠. 한치는 해야겠고. 그래서 아마 할 수 있어요 라는 대답을 바라시겠지만 수심 체크릴은 거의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전동릴은 저는 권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동릴이 있으면 훨씬 편하고 조과내기도 훨씬 좋지만 전동릴이 워낙 고가다 보니까 대여를 하시던지 수심 체크릴을 두 대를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 수심 체크릴 같은 경우에는 수면을 0으로 잡고 채비가 내려가는 수심을 체크를 해주는 겁니다. 채비가 바닥을 찍으면 이 바닥이 몇 미터인지 릴에 뜨겠죠. 왜 이런 릴이 필요하냐? 일단 한치 같은 경우에는 전수심 장르입니다. 바닥에서부터 상층까지 한치가 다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한치가 이 어군으로 다니는 앤데 이 어군이 50m에 있을 때가 있고 30m에 있을 때가 있고 60m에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수심 체크가 안 되면 어때요? 한치가 지금 67m에서 나와. 67m에서 나오는데 이 67m를 찾을 길이 없단 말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수심 체크릴은 권장이기도 하지만 필수입니다. 수심 체크릴이 정말 없어. 그래서 수심 체크릴이 아닌 방법으로 한치를 즐기려면은 방법이 있기는 있습니다. 대신에 조과면에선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잠깐 수심 체크릴이 없을 때 한치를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라인을 감으실 때 오색사를 감는다. 1m마다 색깔이 변하는 오색사를 감으시고 10m 지점마다 체크가 되어 있는 그런 오색사 라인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합사를 감으셔가지고 합사가 1m 내려갈 때마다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얘가 60m권에서 나온다. 그럼 60m권에 무슨 색의 합사가 있는지 생각을 하시고 그런 식으로 수심을 찾아서 들어가시면 돼요. 엄청나게 번거롭겠죠. 한치는 느나느나 하는데 계속 수심을 찾고 있어야 되니까 다른 분들보다 훨씬 느리겠죠. 직공을 하는 속도가 훨씬 느리겠죠. 수심을 찾아야 되니까. 그 외에도 이제 면사 매듭을 가지고 다니면서 한치가 조금 잘 나오는 그 수심들의 면사를 체크를 해가지고 그 면사 매듭이 있는 부분이 뭐 50m다, 20m다, 25m다 이런 걸 생각을 좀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릴 위에 수심 체크를 할 수 있는 간단한 뭐 한 2, 3만 원짜리 그런 기구가 있어요. 그런 걸 끼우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크게 적극 추천드리진 않고 굳이 수심 체크릴이 없으시다면 합사로 수심을 체크를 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합사랑 면사 매듭으로. 한치 낚시는 어떻게 보면 스피드가 생명인 그런 장르예요.
나올 때 막 미친 듯이 나오거든요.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나오는 장르라서 스피드가 생명. 손이 빠른 사람이 한 마리라도 더 잡고 패턴 빨리 찾는 사람이 한 마리라도 더 잡습니다. 그런 장르에서 일일이 수심을 찾아가면서 이 한치가 착한 애면 야 오늘 나 50m에서 나올게 해가지고 50m에서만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50m에서 막 나왔다가 20m에서 막 나왔다가 23m에서 나왔다가, 근데 그 걔네가 하루에도 온종일 이렇게 막 계속 수심 변화를 준단 말이죠. 한치가. 조과를 위해서라면 이런 수심 체크릴을 꼭 하나 챙기시는 게 좋은데, 이런 수심 체크릴들은 세팅법이 다 달라요. 이걸 산다고 해서 얘가 그냥 끼 누르면 1, 2, 3, 4 수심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세팅법이 다 다릅니다. 수심 체크릴 사셨으면 동봉된 설명서에 수심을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처음에 0점을 어떻게 잡는지, 처음에 라인을 제대로 감아줘야 또 이게 제대로 수심이 잡히기 때문에 처음에 라인을 어떻게 감아야 되는지, 혹시나 바다에 나가서 세팅이 제대로 안 됐을 경우 어떻게 맞춰가는지 본인이 사신 수심 체크릴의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보시고 꼭 숙지를 해오시고, 수심이 혹시 안 맞더라도 필드에서 바로 본인이 대처를 하실 수 있게끔 릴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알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전동릴 말씀드렸죠. 얘는 이렇게 지금 막 액션용에도 한치가 입질이 들어오고 난리 났는데 막 거치도 계속 물고 막 정신없잖아요. 거치에도 이런 일반 릴을 끼워놨는데 이게 내가 양손으로 릴을 돌릴 수가 없잖아. 그런 상황 때문에 이제 전동릴을 쓰는 건데, 전동릴은 있으면 확실히 훨씬 더 편해요, 여러분. 쭈꾸미 갑오징어 나 혼자 많이 잡는 낚시지만 한치는 배 전체가 협동해가지고 같이 많이 잡는 그런 협동심이 있는 그런 장르거든요. 배 전체 팀워크나 팀플레이도 굉장히 중요한 낚시인데 67m에서 나왔어요, 뭐 60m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수심을 계속 불러주는데 없으신 분들은 잠깐만 60m가 보라색이었고 그럼 7m니까 계산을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조과 차이 엄청 날 수 있다는 거. 여유가 있으시다면 수심 체크를 구입을 하시되, 요것도 비싼 거는 뭐 4, 50만 원까지 하지만 저렴한 거 이제 10만 원대에도 있어요. 그 다음에 대여를 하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선사에서 수심 체크릴이나 전동릴을 대여료를 받고 대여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그럼 릴은 뭘 사야 되냐면은, 일단 한치 같은 경우에 기어비 같은 경우에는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5점대에서 6점대가 랜딩이 편해요. 8점대, 7점대로 가면 한치가 막 3마리씩 물고 나면 이게 랜딩하기가 굉장히 버겁거든요. 그래서 기어비는 한 5, 6점대가 가장 좀 적당하다고 생각이 되고, 전사량은 1호 라인 한 200-300m 감기는 릴이면 충분해요. 핸들 같은 경우에는 뭐 파워 핸들도 괜찮고 더블 핸들도 괜찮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축이 이렇게 기본 더블 핸들 말고 축이 좀 큰 더블 핸들이 가장 편했던 것 같아요. 요 점 참고해 주시고 릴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로 필드에 가보면 100m 정도의 수심이 나오는데 바닥에서 운용하기보다는 중상층에서 한치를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치, 갈치 이런 것처럼 포식성 어종들이 원줄을 끊고 지나가고 채비를 끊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1호 라인 200~300m 정도면 충분하지만 혹시 원줄 손상이 많은 날에 라인이 모자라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비 라인 정도 하나 정도는 챙겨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나는 그럼 수심 체크를 했으니까 오색사 안 써도 되겠네? 오색사 쓰면 갈치가 더 잘 끊어 먹는다던데? 오색사가 화려하기 때문에 갈치가 더 잘 자르니까 까만색을 뭐 써라 뭐 이런 분도 있는데, 제가 단색사도 써보고 어두운 색상도 써봤지만 갈치가 끊고 안 끊고는 운이더라고요. 나는 오색사를 쓰고 옆에 분은 단색사를 쓰는데 옆에 분 채비하면 오지게 끊긴 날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걸 봐서는 합사의 색깔의 관계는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꼭 오색사, 수심 체크릴을 사셔도 오색사를 꼭 감으셔야 되는 게, 이 수심 체크릴이 어느 정도의 오차 범위를 살짝살짝씩 가지고 있어요. 스풀 회전량으로 수심을 체크하는 릴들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오차 범위가 생길 때가 좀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릴은 23m라고 하는데 실제로 필드에서 얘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보려면 이제 1m씩 라인 체크도 한번 해보고 하면은 미미한 오차 범위가 좀 있습니다. 많게는 2, 3m까지 오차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합사까지 오색사로 감아서 기본적으로 수심 체크릴로 수심을 파악을 하고 그 뒤에 이제 합사 체크까지 하면서 수심을 확실하게 맞춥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어떻게 릴 추천도 잘 보셨나요? 정말 기본적인 내용만 담았는데 그래도 입문자분들께는 진짜 알찬 내용만 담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를 해가셔가지고 꼭 올해 한치낚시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기본적인 내용 외에 이제 필드에서 배워야 될 심층 내용 부위는 제가 시즌을 시작하면 차근차근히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손맛 보시고 망콜하세요.